받고 있어.
어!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 미안하오.
아, <laughs> 바지 샀어.
아, <laughs> 요즘 겨울이라 춥긴 하지.
아, 씨.
미안하오.
괜찮아요. 님이 바지를 산다면 사는 거지.
끝인가?
아, 이걸 때리네. 아, 티모시 개. 맞다.
부탁드립니다.
두 명.
끝인가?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안중.
오케이.
어디까지?
여기 두 명 홀딩. 이거를? 백길 안으로 데려갔어요, 그냥.
끝인가?
백길 안에 있어요. 아직도. 혼자 싸우셔야 될 것 같은데? 계속 티모시 혼자 보고 있거든요?
어? 아, 놓쳤네.
이리 와. 날 도울게.
아이고, 안 되지. 바꿀게요.
터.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웨슬리도 물었어요?
어디까지? 트리플 킬.
아이고, 이거 아무도 안 오네?
까비, 까비, 까비.
끝인가?
에이, 한 명 오지. 고기님 어서오세요.
소리가
할만한 것 같아요? 1타 긁을라나요?
아, 바지 사가지고 딜이 안 돼가지고 초반에 좀 실수했네.
아니면은 막 긁을라나요?
아,
이 비명 소리.
이거 우리 팀에 보면 기절하겠다. 노티의 1바지.
멘수님이 시작하시면 뉴메타죠, 그게.
어.
이 비명 소리.
안 죽으면서 이제 장막으로 좀 더 버티고, 최대 체력을 낮추고.
T는 도핑용으로?
오케이. 약간 적에게 방심을 유도하는 거죠.
맞죠, 맞죠.
약간 안 녹는데 이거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럴 때 이제 셔츠랑 같이 버거랑.
날 위해 그 정도는 해야지. 아, 이 비명 소리.
얼마를 받고 있어?
얘들아, 따봉 좀 그만 눌러. 페이스북도 아니고 뭐야.
끝인가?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보기 좋은데요?
<laughs> 아, 웨슬리.
오른쪽으로 애들이 좀 장악을 했거든요.
아니, 웨슬리 지뢰 작업했나 본데 저기?
네. 무조건이죠. 지뢰 없앴어요, 하나? 어우, 옆집 있을 수도 있겠네, 생각해보니까.
이 비명소리.
없죠, 애들.
아, 이거 템을 어떻게 해야 되지? 제키엘 있으니까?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치명 먼저 찍으시는 게?
아, 이런 데네. 어차피 시드니가 선 그어주니까 체력 늘어나니까 바지가 쓸모가 있구나.
이거 배달할 거예요?
제키엘 올 것 같은데?
한번 띄우고. 저쪽 아무도 안 와주면 나 죽는데? 헐.
버튼 숫자 1주 이쪽 그레이
나이스. 저랑 같이. 오케이, 제가 한번 꺼졌어요. 오케이. 아, 마주 잘 맞아. 아주 좋네. 모시 어딨나요?
더블 친가
모시.
나이스.
저기 있네. 모시 뺐어요, 새길로.
작별이다. 끝인가.
이리 와. 날 도울 기회를 줄게. 아, 미안.
아, <laughs> 씨. 아, 아이템 볼 때마다 혈압 오르네. 웨슬리 레벨 19?
판타스틱. 아, 이 비명소리.
다 사야겠다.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판타스틱.
이거 어떻게 할래요? 별로예요?
그 자리, 예, 그 자리 안 좋아요.
오케이.
한번 긁어도 될 것 같아.
맞았어요, 애들. 조금 긁어도 될 것 같아.
판타스틱.
끝인가.
오케이,
맞다.
날 위해 그 정도는
바로 막으러 가죠.
네.
해야지.
저 한번 돌아볼게요, 이거.
네.
앞에 제킬 있다. 그 사람이랑 놀게요.
오케이. 저 그냥 밀게요. 아이고.
그 사람 빠졌으니까 제킬 뒤로 오겠다, 이거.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백!
오! 레전드!
이 판타스틱.
<laughs>
얼마를 받고 있어?
판타스틱.
에바야, 이거.
끝인가.
이게.
에바야, 에바야. 내가 죽네, 이러면은?
이제 저들을 구원할 차례야.
실례했습니다.
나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?
더블 킬.
오케이, 살았다. 오케이, 살았다.
끝인가.
나이스!
아, 안 돼!
부탁드립니다.
와, 지뢰 받고 죽을 뻔했네, 이거.
아, 웨슬리 얄미운 거 봤죠, 님들? 저거 힐 넣는 거 얼마나 얄미워, 저거. 바로 따는 건데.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.
뭐야, 얘. 어? 빠지는 게 나을 듯?
끝인가.
저희가 피가 없습니다.
판타스틱. 날 위해 그 정도는 해야지. 준비됐지? Let's go!
저 열로 돌아볼게요, 한번. 아니다.
이제 저들을 구원할 차례야.
찔러야겠다, 이거 그냥. 아이씨.
준비됐?
리첼 못 그랬는데?
존경합니다.
아, 지뢰, 씨.
아, 이 비명
잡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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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하세요!
헛된 수작
택, 택, 택.
튀어!
혼내주마. 여기서!
핵 맞을 뻔.
부탁드립니다.
필.
저 이거 딸 거예요. 오케이.
이제 저들을 구원할 차례야.
트로퍼 먹었다.
오케이. 살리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, 이거.
이거 전지라서 뒤로 빠지시면서 하면 될 듯? 이거 어차피 쟤네 이득 못 봄.
오케이, 확인.
아, 내가 살아나나? 나이스.
다음에 내가
아, 장막 있을 때 갈걸. 실수했네.
주어진 값은 하니 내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.
너무 급했다.
끝인가.
뭐야, 얘.
가는 중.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아, 이거 에바야.
준비됐지? Let's go! 곧 나를 찬양하게 될 거야. 부탁드립니다.
아이씨.
오, 앞에 대박.
나이스. 대박, 대박, 대박. 대박. 머방, 머방. 대박 사건. 거기 앞에 티모시용.
아, 지뢰, 씨. <laughs>
아하.
아, 우리 팀, 와, 뭐야?
덱이 어디 있을까요?
아마무적?
여기 아닐까요?
아마무적? 아마무적?
왜 안 보이지? 저 뒤에 있나 보다.
준비됐어?
여기서 튀어나오면 소름인데, 그죠? 빠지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아, 이 비명 소리.
못 살리나?
못 살릴 것 같은데요?
아, 이 비명 소리.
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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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나이스!
존경합니다.
와, 잭 저기 있었네? 어쩐지 안 보인다 싶었다. 이거 대체하면 가망 있나요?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.
상대 궁 다 있지 않나?
끝인가.
예, 있어요. 저희 레벨이 유리해서 렙차 많이 나요. 20 정도 나가지고.
물었어요.
부탁드립니다.
천천히.
아, 씨. 끊었다, 티모시가. 저 안 죽어요, 오면은.
암양 걸어줄게.
허튼
Nice.
날
끝내주마.
어! 아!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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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! 드래필! 드래필, 제발. 나이스.
오케이. 천천히 하세요. 거들아. 나이스.
얼마를 받?
나이스!
끝인가?
바로 이거지.
판타스틱.
좋았습니다.
날
바로 이거죠.
아, 커버 너무 좋아.
오케이. 오케이.